나 다른 게임도 잘 안 해. 그래서 좀 다른 게임 좀 해보려고 로아 이번에 시작하려고 하는 거긴 한데, 근데 내 컴퓨터가 못 버티면 뭐 못하는 거지. 무지성 킬러? 아니 근데 나크텍에다가 이거 나오는데 어떻게 찾냐고. 어쩔 수 없지. 킬러이든 가야겠다. 이거 <laughs> 이거 참기 좀 힘든데. 아니 근데 진짜 패가만 조금만 골고루 나왔으면 바로 나오는 거 아님 사실? 키드초 너무 안 가가지고 키드초도 가볼만 하지 않나. 아 근데 키드초 가려면은 맞다, 버기가 많이 나와야 돼. 근데 버기 없으면 좀 키드초 힘들더라고요. 심지어 저 이거 버기 하나 받고 만든 겁니다. 키드이기. 어? 어, 버기 마기탄 맛있다. 음! 야, 이거 키드초다. 아, 이거 근데 세 마리 분해가 될까 이게? 어차피 결국에 쓰려면 분해하는 게 맞긴 한데 원래 첫 판에 나는 럭키한 사람이라서 분해해봅시다. 그쵸? 제가 말했잖아요. 첫 판에 나는 럭키라니까. 공룡, 로우, 키드, 에넬? 아, 와이퍼지? 쓸모가 없지 않나? 얘 돌릴게요 그냥. 어, 이거는 어, 상점패 좋다. 자, 뚱냥이 만들었고 로우 만들고 나오기만 하면 되거든요. 뭔가 공룡 만들기 찝찝했는데 역시나 공룡이 떴어. 이 키드 뜰 때는 공룡이랑 같이 뜨는 게 사실 거의 정석이거든요. 그 키드에게 따라가는 곳에 공룡도 같이 따라옴. 신세대 이다나였나? 음. 너, 이 음성 내가 직접 듣는 건 너무 오랜만인데? 키드 실제로도 세냐고요? 안 셌으니까 그 배신당해가지고 감옥에 가 있었겠죠? 그러니까 스킬이 멋있긴 해. 토끼 붙여주고 시류에 제파. 사실 제가 안 만든 이유가 있어요. 토끼를 여기서 하면 되니까. 근데 생각해보니까 목원이 있네요? 나 갈 필요가 없네.
선생님, 어차피 뭐 공속 의미 없긴 한데 가져가십시오. 삼십, 칠십. 야, 너무 과이감인데? 아, 요놈을 시키러 가야 되나? 페로나를 포기해야 되나? 페로나가 너무 비싸긴 하다. 제파에 검전에 상전, 시류. 아, 뭐야, 압살롬이잖아. 어, 페로나 히든 가라는 것 같은데. 아, 잠깐만. 위치가 바뀌었잖아.
What news? What's wrong?
어, 배 나왔다. 이거 모비디코를 먼저 만든 다음에 크립을 땁시다. 두 번째 크립. 이 정도면 사실 그냥 페로나 히든 가라는 게 아닐까 싶긴 한데 일단 만들어볼까? 에이, 로아 스트리머로 가진 않죠. 내가 지금 유튜브 얼마나 소중하게 가꾸고 있는데 꼭 키워야 된단 말이에요. 내가 열심히 물 막 주고 했단 말이야. 원래 이렇게 부업으로 하는 게임이 있어야 본업이 더 재밌는 법. 그 마음을 모르시나요?
Which way?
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가는구나, 결국. 과이감인데 진짜 엄청난 과이감인데 검전을 끼면 괜찮겠지? 검전이니까. 어휴, 다행이다. 아, 총칼이 진짜 엄청 많단 말이죠, 이거. 총칼이 엄청 많아서. 아니, 근데 제가 아직 선의가 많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. 오십팔 라운드에 슬슬 짜봅시다. 빠르게 후다닥 짜는 겁니다.
My watchers are ready.
선이? Oh my god, 나왔네요. <laughs> 사진은 나가고. 좀 팔 게 많다. 페로나 좋아.
Make for the tree.
야, 진짜 나와주면 안 되나? 거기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. 제발, 버기! 나이스. 나왔어.
아, 반지! 맞다, 반지가 있었죠? 반지가 하나도 안 하고 있었네? 아, 근데 사실 페로는 안 갈라 했는데 조로도 진짜 미친듯이 많고 이 압살롬 나오니까 솔직히 포기를 못했어요. 일단 더 나왔을 것 같긴 한데. 잠깐만. 끌고 가는 패고 있네, 페로나가. 아, 까비. 아, 위습 좀만 있었으면 할만한 애가 없어가지고. 그럼요. 딸피에다가 이제 키드 주먹이면은 말 다 했죠. 캡처. 아, 캡처 괜찮은데? 그것도 일단 보는 맛이 있죠. 일단 저 주먹질이 좀 시원하긴 함. 그래도 뭐 아우초보단 나은 듯?